우리에게 감동과 행복을 주고 오늘보다 내일을 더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성장시키는 음악. 음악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는 부천 놀라운 오케스트라. 꿈의 오케스트라의 첫 번째 주자로 2011년 창단된 놀라운 오케스트라. 오랜 오케스트라 운영으로 전국 꿈의 오케스트라의 본보기로 자리매김하며 오늘도 아름다운 꿈이 흐르는 곳입니다. 150여 명의 단원들이 음악을 통해 꿈을 키우며 자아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놀라운 오케스트라에서는 정규 음악교육 외에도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의 올바른 인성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협동심과 질서, 책임감을 배우고 색다른 예술 감성을 깨우는 놀라운 아트캠프. 단원들의 실력에 맞춰 수준별 실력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는 놀라운 앙상블 등 음악적인 실력뿐 아니라 화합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으며 성장해 나갑니다.
또한 아이들 자체가 긍정적으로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정말 다양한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음악으로 하나가 되어서 무언가를 이루어가는 과정을 함께 하고 있는 오케스트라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처음에 악기에 대해서 이렇게 전혀 모르고 저희한테 다가와서 시작을 했다가 악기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고 또 이렇게 또 음악에 대해서 이렇게 흥미를 느끼면서 저희 이렇게 오케스트라 리허설을 굉장히 이렇게 좀 재밌게 이렇게 생각할 때, 그리고 와서 이렇게 흥미롭게 연주를 하고 또 집에 가서도 또 이렇게 악기 이렇게 연습을 할 때, 그때 아, 이 아이들을 지금까지 가르친 성과가 있구나 하고 큰 보람을 느낍니다.
놀라운 오케스트라는 매년 여러 공연을 통해 무대 경험과 실력을 다지고 있습니다. 정기연주회를 비롯한 다양한 공연을 통해 아이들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고 소통과 협력의 중요성을 체험하도록 합니다. 단원들은 놀라운 오케스트라 안에서 행복하고 씩씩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클래식 음악의 관심도도 옛날과는 다르게 많이 올라갔고요. 좀 성실성이 올라간 것 같아요. 오랫동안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열정 넘치는 음악 감독님과 선생님들, 언제나 즐겁고 성실하게 악기를 배우는 단원들, 모두가 놀라운 오케스트라를 매일매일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천 놀라운 오케스트라는 앞으로도 20년, 30년 눈부신 모습으로 날아오를 것입니다.